아, 자, 이번에는 그 우리 자사주 매입과 어, 소각에 대해서 그냥 간략하게 좀 보고 갈게요. 왜 그러냐면 오늘 금양에서 그 자사주 어, 매각 얘기가 나왔죠. 그래서 이제 보통 우리가 자사주라고 얘기를 하면 어, 자, 매입과 소각 그리고 매각이 있습니다. 어. 일단 그냥 딱 이름만 봤을 때 이 매입은 어, 산다라는 얘기고 자사주를, 음, 소각은 태워버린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없애버린다. 어. 그리고 매각은 판단 얘기입니다. 자, 매입은 이해하기 쉽지만 소각과 매각이 헷갈릴 수도 있는데, 자, 소, 어, 소각은 그냥, 어, 아예 그냥 이 세상에서 없애버리는 거예요. 어. 근데 매각은 우리 흔히 아는 뭐 장내 매도 이런 것처럼 시장에다가 내가 갖고 있는 주식을 팔아버리는 거예요. 음. 자, 그래서 이 세 가지 중에 일단 매각에 대해서는 제가 그 금양 영상을 통해서 얘기를 했고, 어, 그래 이번에는 어, 이 매입과 소각, 어, 이거는 사실 긍정적인 측면이 좀 있습니다. 어, 뭔가 매입은 좋아 보이고 소각은 나빠 보이고 하지만 어, 둘 다 일단은 이론적으로는 긍정적인 게 맞다. 어, 하지만 결론적으로 어, 써드릴게요. 결론적으로 시장에서 인식을 하는 건 어, 까봐야 안다. 어, 자, 왜 그런지 설명을 좀 해드릴게요. 자, 오늘 제가 그냥 어, 간략하게 좀 썼지만 이거, 요걸 보면서 좀 얘기를 할게요. 자, 자사주 매입과 소각은 이 이피에스라고 부르는 이 주당순이익 향상 효과가 있습니다. 어, 자, 이게 왜 그런지 하나씩 좀 볼게요. 어, 제가 얘기를 했지만 이 자사주 매입과 소각은 어, 결론적으로 긍정적이라고 제가 얘기를 했잖아요. 왜 그러냐면 이거는 매각과는 다르게 주주 환원 정책 그리고 주주 친화 정책 이런 식으로 플러스 요인으로 인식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하지만 이 주식이라는 거, 투자라는 거, 이게 모두가 다 이게 양날의 검 같아요. 음. 그러니까 다 양면, 그러니까 이면이 다 있어. 그러니까 이게 이론적으로는 뭐 좋아 보여도 현실적으로는 사실 뭐 호재라고 바, 어, 인식되진 않고 뭐 이런 것들이 좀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면 유증이랑 무증 이게 있을 때 보통은 어떻게 생각을 하죠? 아, 무증은 좋은 거야. 공짜로 주니까. 근데 유증은 돈 주고 사야 돼. 왜? 아, 쟤네가 돈이 없구나, 저 기업이. 어, 그래서 나보고 돈 주고 사라는 거구나.
결국 이거예요. 그러니까 돈이 없으니까 주주들한테 돈을 받아내려고 증자를 찍어내는 게 유증이라고 생각을 해서 이거는 무조건 안 좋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하지만 그건 아니에요. 어, 자, 제 얘기를 들으면서 여기 있는 글도 좀 읽어보시면 됩니다. 자, 우리가 보통 유증이라고 하면 안 좋게 생각을 하지만 삼자 배정은 또 좋다라고 생각을 해요. 음. 누군가가 특정 지어서 너한테 줄게. 어, 너 얘가 다 사가기로 했어. 어. 자, 그러기 때문에 이것도 대상이 누구냐에 따라 달라집니다. 음. 자, 무증이든 유증이든 간에 어, 그건 맞아요. 기업이 돈이 없어서 돈을 받는 거죠. 증자를 하는 거예요. 음. 그러면 이 증자를 통해서 유증, 그러니까 유증을 통해서 돈을 이 기업이 받았으면 그 돈을 어디에 쓰느냐가 중요합니다. 어. 자금의 용도가 어디냐에 따라 달라진다. 근데 이제 보통 어 뭐 시설, 뭐 운전자금 뭐 이런 식으로 들어가게 되면 쉽게 말해 이런 거예요. 공장을 돌려야 되는데 공장을 돌릴 돈이 없고 줄, 그러니까 임금을 줄 돈이 없어서 어 자금 조달을 한다. 이런 거는 악재로 보통 받아들이죠. 하지만 이게 일반적으로 돈이 저, 음, 기업이 돈이 정말 없어서 자금 조달을 함, 함에도 불구하고 시장에서는 호재로 받아들일 수도 있습니다. 음. 그리고 이제 또 인수합병 보통, 보통 할 때, 자, A 기업이 인수합병을 합니다. 어, 뭐 인수가 돼요. 음, A가 어, 이렇게 하죠. B 기업이 A 기업을 인수할 거예요. 그러면 이 A 기업은 좋을까요? 안 좋을까요? 이 기업이 B한테 팔리는 거예요. 그럼 좋냐 안 좋냐 이거예요. 음. 자, 이것도 양날의 검입니다. 예를 들어서 이 인수하려는 B 기업이 뭐 삼성이다. 그러니까 대기업이야. 그러면 호재죠. 엄청난 호재입니다. 음. 주가 그냥 이러고 날아갈 겁니다. 계속. 그런데 이 B 기업이 뭐 중대형주까지는 아니더라도 뭐 중소형주지만 얘, 얘네가 까보니까 뭐 돈이 없다. 어. 얘네도 적자 기업인데 뭐 적대적 엠앤에이를 하든 뭘 하든 간에 어, 어떻게 이렇게 짱구를 굴려가지고 인수를 한다. 그러면 A 회사의 주가는 박살이 나겠죠. 음, 절대 좋진 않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항상 양날의 검이라는 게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론적이고 통상적인 것들은 알고 가지만 이게 무조건적인 정답이 될 수 없다라는 거는 알고 계셔야 됩니다. 음. 자, 그래서 자, 자사주 매입은 사들인다는 얘기고 소각은 아예 없애버린다는 얘기예요. 파는 게 아니라. 음. 그렇기 때문에 결국에는 이 유통주식 수가 줄어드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재무 개선에 효과를 줍니다. 음. 자, 이게 무슨 말인지 일단 좀 보면, 자, 먼저 이 자사주 매입. 음. 자, 말 그대로 자기 회사 주식을 사는 겁니다. 어. 자, 내 회사 주식을 내가 더 사. 그러면 우리는 옆에서 볼 때, 어, 얘네 뭐가 있구나. 호재가 있구나. 그리고 뭔가 막 이렇게 어, 우리 언론 막 시중에서 보던 얘기 그게 정말 사실이네. 어, 얘네 주가 날아가겠다. 음. 보통 자사주 매입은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어, 일반적으로 그냥 어, 밖에서 일반 투자자가 봤을 때는. 음. 자, 그래서 아, 이 회사는 그만큼 자신이 있으니까 자기네 주식을 더 사는구나. 어, 이렇게 생각을 하지만 실제로는 경영권 보호를 위해서 어, 자사주 매입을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음. 그리고 사실 이게 맞아요. 어. 근데 이제 요런 요런 공시나 요런 걸 가지고 이거를 재료화해서 어, 주가를 핸들링하는 음, 흐름이 보통 많이 나오죠. 음. 자, 예전에 제가 얘기, 얘기를 했지만 어, 삼성전자가 액면 분할을 했었습니다. 어, 근데 이것 또한 경영권 보호였어요, 사실은. 어. 보통 사람들이 얘기하는 거는 뭐 주가를 낮춰가지고 뭐 누구나 삼성전자를 살 수 있게끔 막 이백만 원 막 이랬으니까 너무 비싸니까 이걸 오만 원까지 낮춰버리는 거예요. 근데 이거는 그냥 이론적인 거고, 실제로는 삼성전자 또한 외, 외인이라는 이, 그러니까 삼성전자의 세력은 외국인인 거예요. 외국인 손에 놀아나는 게 너무 싫었기 때문에 경영권 보호를 하기 위해서, 음. 자, 이런 개념처럼 자사주 매입도 어, 경영권 보호를 하기 위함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음. 그래서 이 자사주 매입을 하게 되면 이게 어떻게 되냐면, 자, 유통주식 수가 줄게 돼요. 쉽게 말하면 내가, 내가, 그러니까 어, 총 주식 수가 백 주였어. 어. 백 주인데 내가 여기서 오십 주를 더 사요. 어. 그러면 그러니까 시장에 돌아다니던 게 백 주인데 여기서 내가 오십 주를 더 샀다. 그러면 이 실제 유통 물량이 오십 주가 되는 거겠죠. 음. 자, 그렇게 되면 유통 주식수가 줄면 이피에스라고 하는 이 주당 순이익이 올라가게 됩니다. 그리고 이피에스로 계산을 하는 이 피이알이라는 거 있죠. 자, 피이알은 낮을수록 좋은 겁니다. 음. 이피에스가 낮아지니까, 자, 순서를 보세요. 유통 가능, 그러니까 유통 주식수가 줄어드니까 이피에스는 올라가서 좋은 거고요. 이익은 올라가는 게 좋으니까. 그리고 이 이피에스가 높아지기 때문에 피이알이 낮아지면서 주식의 가치가 높아 보이고, 높아 보이기 때문에 상대적인 저평가 상태가 됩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가 퍼라고 부르잖아. 이 피이알이 오였어. 어, 피이알이 오였다라는 거는 어, 이 주식이 만 원짜리인데 이게 이만 원, 이만 원까지 더블을 치는, 칠 때까지 그냥 쉽게 말해서 오 년 걸린다는 얘기예요. 근데 이 퍼가 피이알이 이로 바뀌어요. 그러면 이 더블 치는데 오 년 걸리던 게 이 년 걸린다는 얘기입니다. 음. 어떤 말인지 아시겠죠? 어, 그래서 이 요 부분만 읽어보시면 됩니다. 음. 유통 주식수가 줄면 이피에스가 올라가고 그렇게 되면 피이알이 낮아진다. 어, 이게 포인트입니다. 자사주 매입에 대해서는. 어. 그리고 우리가 이제 자사주 소각을 좀 보면 어, 제가 아까 말했지만 뭐 다를 거 없어요. 둘 다 어, 플러스 요인이다. 어, 왜냐면 자, 소각은 날려버린다 그랬어. 아예 없애버리는 거예요. 파는 게 아니라. 그렇기 때문에 결국엔 매입이랑 똑같이 유통 주식수는 줄어듭니다. 음. 그래서 이게 유통 물량이 줄어, 줄었기 때문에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어, 주당순이익은 올라가요. 음. 자, 쉽게 예를 들어 볼게요. 어. 자, 영업이익이 똑같, 어, 동일하다고 가정을 했을 때, 자, 여기를 지금 읽어보시면 됩니다. 자, 여기서부터 볼게요. 자, 주식수가 백 개였어. 어, 총 백 주가 있었는데, 자, 여기서 오십 퍼센트를 소각해요. 어, 다시. 자, 백 주 중에 오십 퍼센트를 소각한다. 자, 그러면 내가 가진 주식이 순익이 두 배가 올라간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게 아마 더 쉬우실 거예요. 요게. 음. 자, 이 회사의 총 주식수가 열 개였어. 근데 내가 그 중에 한 주를 갖고 있었어. 그러면 내가 이 회사 지분의 십 퍼센트를 갖고 있는 거죠. 근데 여기서 자사주 오십 퍼센트를 소각을 하면 아까 이 열 개였던 게 총 주식수가 다섯 개가 됩니다. 근데 내 주식은 달라질 게 없죠. 난 한 주만 갖고 있어. 근데 총 주식수 대비 지분으로 따지면 이십 퍼센트가 되는 거예요. 음. 자, 요거는 예를 들어드린 거예요. 예시. 어. 자, 이런 식으로 소각이라는 건 아예 기본적인 이 총 주식수 자체를 없애버리는 거기 때문에 내가 가진 주식에 대한 가치가 올라가게 된다. 음. 그래서 뭔가 매입은 좋아 보이고 소각은 안 좋아 보이지만 사실상 어, 같은 개념으로 볼 수 있다. 어, 유통주식수와 관련된 이피에스나 뭐 이런 것들 계산을 할 때는. 음. 그래서 소각이 나빠 보이지만 나쁜 건 아니다. 어. 그래서 이제 오늘도 얘기를 했던 게 유통주식수로 계산을 하는 이 매입이나 소각은 유통주식 수의 변동을 주기 때문에, 그러니까 줄어, 둘 다 줄어드는 개념이기 때문에 어, 당연히 주당 순이익이 상승하는 효과가 있고, 그리고 이피에스가 상승을 하면 피이알이 낮아지니까 주식 가치가 높아졌다라고 볼 수 있는 겁니다. 음. 그래서 이제 결과적으로는 자사주 매입이나 이 소각이 뭐 주주 환원 정책, 주주 친화정 정책 이렇게 긍정적으로 해석이 되기는 하는데, 이거는 사실 장기적인 거기 때문에 이런 이슈가 떴을 때 다음날 주가가 무조건 올라간다? 어, 그렇게 볼 수는 없습니다. 음. 일단은 이론적으로 이렇구나라는 걸 알고 있어야 하고, 그리고 이런 이슈들은 내가 어 이제 장기적으로 투자를 할 때 이 기업을 분석하고 보고 할 때 어 필요가 필요한 거기 때문에, 우리가 대부분 주식 투자자들은 단기, 그러니까 단타를 많이 하기 때문에 이게 큰 영향을 끼치지는 않습니다. 매입한다고 했, 한다고 소각한다고 한다고 주가가 올라가고 내려가고 엄청난 급등락을 보이고 이러한 어떠한 한쪽으로의 어, 방향을 잡아주는 역할을 할 정도의 공시는 아니다. 음. 하지만 우리가 꼭 참고는 해야 한다. 왜? 이런 내용을 가지고 재료화해서 어, 주가를 핸들링하는 경우가 발생할 수도 있기 때문에. 음. 그래서 일단 오늘은 여기서는 자사주의 매입과 소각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어, 그리고 우리 그 금양과 관련해서 자사주 매각에 대해서도 어, 올려놨으니까 그걸 좀 같이 봐주시면 좋겠습니다.